좀비가 지배하는 세상. 어디서 좀비가 튀어나올지 모르는 엄청난 긴장감. 이러한 좀비 영화의 클리셰를 뒤엎은 영화가 있다? 2009년에 개봉한 좀비랜드는 좀비에 코미디를 더해 B급 영화의 수작으로 불렸는데요. 그 좀비랜드의 속편 좀비랜드 더블탭이 10년 만에 귀환을 알렸습니다. 좀비랜드 더블탭이 기대되는 이유 3가지. 하나, 전설의 해안랜드. 아니, 무슨 속편 하나 나오는데 10년이나 걸린담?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2009년 좀비랜드에서는 신인에 불과했던 배우들이 10년 사이에 A3급 클래스 대배우로 성장했기 때문. 우리에게 라라랜드로 유명한 엠마 스톤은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수상했고, 제시 아이젠버그는 소셜 네트워크로, 우디 해럴슨은 쓰리 빌보드로, 우리 귀여운 막내 아비게일 브레스린은 미스 리틀 선샤인으로 각각 아카데미 노미네이트 경력이 있다는 사실.
An awful lot for them since I put them billboard.
이 엄청난 A급 배우들이 무려 10년 만에 다시 모이다니. 저예산 B급 영화에서 시작했는데 속편은 대형 무비가 되어버린 덜덜덜. 이 정도면 좀비랜드가 아니라 리얼 해안랜드 아니겠습니까? 둘, 강해진 좀비들. 하지만 더 강한 생존자들? 좀비랜드 1편에서는 지능이 떨어지고 느리며 둔한 좀비 호머가 주를 이루었다면 이번 좀비랜드 더블탭에서는 더욱 진화된 새로운 좀비들이 등장하는데요. 나 좀 치명적이야. 치명적인 좀비 닌자. 그리고 아무리 총을 쏴도 죽지 않는 일명 터미네이터 좀비 T-800까지? 10년이 지난 좀비랜드 더욱 무서워졌어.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속편의 부제가 바로 더블탭이라는 것. 콜럼버스의 생존 규칙 중 하나인 확인 사살을 뜻하는 이 더블탭. 이러한 부제에 걸맞게 좀비랜드 더블탭에서는 도망가는 좀비를 끝까지 쫓아가 트랙터로 깔아뭉개고 차를 타고 돌진해 좀비 떼를 시원하게 쓸어버리는 등 진화된 좀비에 굴하지 않는 좀비보다 더 무서운 생존자들이 펼치는 액션의 향연을 예고했습니다. 게다가 새롭게 등장하는 생존자들까지 뉴페이스가 많네 많아. 셋! 좀비 쪼랩도 볼 수 있는 영화? 보통 좀비물이라고 하면 너무나 공포스럽고 갑툭튀는 기본, 심장 졸이면서 보게 되는데 좀비랜드 더블탭은 뭔가 다르다? 우선 2009년 개봉작 좀비랜드를 살펴보면 캐릭터부터가 매우 독특한데요. 겁이 많은 데다가 과민성 대장 증후군까지 있는 콜럼버스는 자신의 취약점을 보완하기 위한 생존 규칙을 세워나가며 끈질기게 생존합니다.
You fucking with me?
No. You should actually limber up as well. Especially if we are going down that hill. It is very important.
한편 텔러 애쉬는 좀비로 뒤덮인 세계 속에서도 트윙키를 찾아 헤매는데요. 속편에서도 여전히 트윙키 처돌이일지 궁금해지는 부분. 위치타와 리틀록은 예상치 못하게 배신을 거듭하며 웃음을 자아내는 역할을 합니다.
Your weapons, your car keys, your ammunition. And if you got it, sugar, let's go.
What the fuck?
Gun, please.
Like you would ever use that thing. Don't kill me with my own gun!
이 4명의 생존자들은 영화 내내 거의 좀비보다 더 자유롭게 돌아다니는데요. 숨기는커녕 오히려 소리를 내서 좀비를 부르고 금주의 좀비킬을 선정하기도 하고 좀비 세상에서 이렇게까지 유쾌해질 수 있다니. 이번 좀비랜드 더블탭에서도 어떠한 예상치 못한 장면을 만들어낼지 넘나 기대가 됩니다. 엠마 스톤이 10년에 한 편씩 모여서 만들자고 할 정도로 애착을 갖고 있는 영화 좀비랜드. 그리고 10년 만에 나온 속편 좀비랜드 더블탭. 울 막내만 이렇게 성장하고 10년 동안 나머지 셋은 그대로인 거 실화냐? A3급 배우들의 B급 영화, 좀비물을 가장한 코미디 영화. 이제 좀비 쪼렙인 사람들도 좀비 영화 보러 갈 수 있다. 와!
Dingo.